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중국과 일본마저 한국에 큰 돈을 지불하게 되는 기술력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을 통해 그 대가로 다른 나라에서 큰 금액을 지불한다면 그야말로 수많은 기업들이 꿈꾸는 로열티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는 원천 기술을 확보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의 이상영 교수팀은 오랜 연구 결과 원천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이 교수팀은 쭉 뻗은 고속도로 같은 이온 통로를 가져 리튬 이온만 선택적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신개념 고체 이온 전도체를 개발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고체이면서 리튬 이온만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는 점에서 배터리의 원천 소재로 기대를 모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곧바로 차세대 전지의 상업화에 꼭 필요한 고성능 고체 전해질 개발에 발판을 마련한 것으로 현재 배터리의 폭발성을 현저하게 낮추게 됩니다. 많이 사용되는 고에너지 배터리로 주목받는 리튬 금속 전지 활용에 가능하게 된 겁니다. 이러한 성과나 연구 결과물은 특히 이러한 배터리 분야에서는 엄청난 나비 효과 같은 막대한 경제적인 부가가치가 따라옵니다. 현재 배터리는 한국의 반도체를 이어 한국을 먹여 살린다는 제2의 반도체로 불리우며 특히 전기 자동차 시대를 맞아서 독일 유명 자동차 회사와 미국 회사들이 LG화학 등에 러브콜을 하며 몰려드는 상황입니다. 중국조차 최근엔 자국 배터리 회사만 밀어주다가 에너지 효율이 높은 한국 배터리를 후보로 올리는 등 한국 배터리의 인기가 좋은 것입니다. 그중 오래전부터 LG가 개발해놓은 안전성 강화 분리막 같은 기술은 이제 그야말로 LG화학의 캐시 카우 같은 원천 기술이 되었습니다. 배터리 종주국 일본조차 일찌감치 LG의 기술을 특허 유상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고, 중국은 안타깝게도 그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다가 미국 법원에서 단기간이 아닌 매년 수천억 원 지불 규모의 합의를 봐야 했다는 소식입니다. 2004년에 개발된 LG화학의 작은 기술이었지만 십수년이 지난 지금에는 관련 배터리를 만드는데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보물과 같은 특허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유니스트의 경우나 이런 지속적인 신기술이 개발되는 것이 한국의 전반적인 산업 및 경제에 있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이며 원천 기술 및 소재, 물질 등의 중요성을 업계에서 강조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종종 업계에서 일어나는 배터리 사고 등 여전히 안전 문제가 많습니다만 이 기술이 유관 분야에 상업적으로 빠른 시일에 적용되기 시작한다면 또 하나의 나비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